어떤 학생들이 선택받을까? 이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입시 환경에 대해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. 입시는 오디션과 그 과정이 상당히 비슷해요. 연기를 보여주고요. 특기를 하기도 하고요. 면접을 통해서 선발됩니다. 과정은 상당히 비슷하나 하나 다른 게 있죠. 오디션은 배역에 맞는 배우를 뽑지만 입시는 교수님들이 가르치고 싶은 학생을 뽑는다는 목적성이 다르다는 것입니다. 이런 기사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어떤 배우분이 오디션 면접에서 욕설을 했는데 오히려 그 부분이 감독님에게 가산점이 돼서 오디션에 합격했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입시 면접을 준비할 때 선생님들이 강조하시는 게 있죠. 줄임말도 쓰지 말고 단정하게 답변해라. 그 이유는 목적성이 다르기 때문입니다. 그 배역이 욕설을 하는 배역이라면 면접 중에 욕설이 가산점이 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학생을 뽑는 입시장에서 학생답지 못한 면접은 득이 될 게 없습니다. 그럼 교수님들은 어떤 학생을 가르치고 싶은 학생이라고 판단하실까요?
자세한 내용은 풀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.